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사월 이일 현재 시간은 네 시 삼십 분 돼 가는데요. 저는 지금 경주 휴게소 이제 막 들어와 가지고 영상 열었습니다. 오늘 수색 물류창고에서 열두 시에 출발해 가지고 지금 계속 내려와서 이제 경주 휴게소에 들어왔는데요. 여기 아는 동생이 여기서 지금 차 구리스 친다 그래 가지고 잠깐 보고 가려고 여기 섰습니다. 자, 복덩이 이렇게 주차선에 대놓고요. 저 현대차, 저 차가 아는 동생 차인데, 이 차는 포항 다니는 차인데 오늘 어떻게 시간이 아다리가 맞아 가지고 한번 얼굴 한번 보네요. 구리스, 구리스 다 쳤는 모양이네. 구리스, 사시 구리스 친다 했는데. 와, 휠 블랙 라인 중고 샀다더만은 반짝반짝하네. 쭉 사신데 차를 얼마나 깨끗하게 관리를 하는지. 이 사시가 십, 십 몇 년 됐다더나. 십, 어. 사시가 몇 년 됐다고? 십 몇 년 됐다고?
십삼 년씩.
십, 십삼 년?
십삼 년씩.
십삼 년씩? 와, 참 대단해, 대단해. 아직도 깨끗하다. 야, 이게 중고, 중고 휠이 완전 새 휠 같네. 새 휠 같아. 얼마나 닦아, 이 강, 강함 냈나?
아니요.
꼭꼭 그냥 닦임 닦아서.
블랙인데 관계 필요 없지.
아니, 블랙이라도 빼놓은 거는 좀 막 녹물이 약간 피 있고 이렇더라고.
스페다, 스페다 했다는 거.
아, 야, 시내도 이런 거 사시에 꽂고 싶다. 이게 차를 얼마나 닦는지 그냥 번쩍번쩍하네. <laughs> 이야, 앞에 이거 마이너스 일은 블랙 라벨 안 되니까.
예.
그래서 다 쳤어 그래.
네, 다 했어.
아, 내는 저거 두 시 반 착 받았다.
아,
두 시 반 착 받아갖고 조금 시간 여유는 있어. 내 저거 보일러 저거 호수 보여줄게.
예.
보일러 호스, 아씨, 보일러가 어저께 저 곤잠 센터에서 저걸 저 차단된 거 풀고 호스 이거 타이로 갖고 짜매고 이랬는데 앞 영상에 보시면 알겠지만은, 아씨, 보일러가 또 아침 어제 저녁에 추워가지고 트니까 안 돼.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이게 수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저 펌프가 안 좋은지 보일러 저 심지가 안 좋은지. 그래서 지금 이제 올 여름 지나고 가을에 날씨 추워질 때 그때 손 보든지, 안 그러면 뭐 시간이 많을 때 한번 손을 보든지 그래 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오늘 저녁에 이제 올라가면서 추울 때 한번 더 틀어보고 이제 안 되면 진짜로 포기해야 되겠어요. 아, 참. 오늘 아침에 수색물창고 기다리면서 이 호스를 빼갖고 에어, 에어건 가지고 아래올로 막 불고 했거든. 그래가지고 다시 꼽아가지고 했는데, 아씨, 저, 저, 마을은 저기 흰 연기는 나는데, 여기, 여기, 여기 흰 연기는 뽕 나더라고. 처음에 빡 흰 연기 나가고, 와, 될라나 했더만은 점화가 안 되고 다 꺼져비더라고. 이 호스 이기라, 이거, 이거. 저 하얀 거, 하얀 거, 어, 거기 위로 보일러 쪽이고, 밑에, 밑에 이제 까만 기 저 펌프, 어, 펌프로 가는 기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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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거 똑 굴, 굴, 굵긴 똑같네. 굵긴 똑같은 거야.
똑같지, 굵기는. 그 한번 재봐봐. 그 호스 몇 밀리짜리, 반도를 몇 밀리짜리 사야 되는 건지. 팔 밀리미터인가?
영이거든.
음.
일, 이, 삼, 삼 일이.
사 밀리미터가. 사 밀리미터 반도 없던데.
예, 삼 일이. 삼 일이.
사 밀리미터 반도 아예 쿠팡에, 쿠팡에 보니까 사 밀리미터 반도 없던데.
예, 딱, 딱, 딱 삼 일이.
억수로 작잖아, 저봐.
아, 이거는, 이거는 반도가 아니고, 이래가 콱 집어놔서,
그게 호스가, 그러니까 각 집어난 거야. 어, 각 집어난 거야.
아,
저거야. 그게 이게서 에어가 빨리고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 호스가 그 반 정도 들어가거든, 지금. 반반 들어가 있다고, 반반.
호스가 단, 단단하네.
어, 반반 들어가 있다고. 보일러가 요 안에 있다니까, 요 안에. 그 안에. 탑 밑에 바로 붙어 있다니까.
음, 저 밑에 저기 뭐던가.
음, 펌프는 요 있어. 요 펌프는 요 봐. 펌프는 저기라. 저, 저 흐름 안에 저 동그란 게 있지.
음, 왜요?
저기, 저기 펌프라. 저기 기름 땅고에서 여기로 나와가.
아, 저 길이. 아, 그렇구나.
나와가지고 여기서 펌프 젖어 주면 이제 글로 올라가는 기라.
그 열이 올라와가,
그 히터는 어딨노? 무,
열이 올라와가 거기서 열을 가해가지고, 그렇지, 그기라니까.
무시동 히터 저거요.
그 앞에
음. 탑 들면은 뭐 완전히, 완전히 다 보이겠네.
탑 들면은 이제 탑 들어야 돼. 어, 어차피 그 분해하려면 탑 들어야 돼.
아, 맞네.
탑 들어가고 딱 서서, 서서 하면 돼.
탑 들어가 하면 되겠구만. 하면 되겠네.
직접, 직접 해도 돼, 이거.
예, 하면 되겠네.
어, 귀찮아. 한번 봐야지. 삼 일이라고.
예.
와, 씨발, 이거.
하면서.
이쪽 한 개가 지금 내가 씨, 요, 요거, 요거, 요거. 요걸 막 수세미가 문대갖고 약간 꼼버졌잖아.
에이, 수심이 가면 안 돼.
에, 약간 시큼시큼하게 꼼버졌잖아, 지금.
야, 요, 요거만 해봅시다.
어, 어. 그거 해갖고 반짝반짝 강나무 하나 사가 하면 되니까. 아,
다 진다니까. 요 까만 거 있죠?
어,
자, 지죠?
어,
자, 진다 이거. 자, 어.
어, 지네, 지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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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다 져.
어, 어,
이런 그냥 뿌리고 하면 안 지거든.
어, 어, 어. 아, 깨끗하게 되네.
이제 한번 해놓으면 나중에 이제 걸레를 싹 하면 되지.
그렇지.
그, 저, 왁스 뿌려가지고.
어. 아, 지네. 딱 포관하네. 요 하고 요 하고, 그죠?
맞지.
어. 됐네. 이게 뭐야? 강택제가.
신주 닦는 거, 신주.
제일 강택제, 금속 강택제네.
이건 신주 닦는 거라.
공업용.
이거는 좀 센 거라, 센 거.
음, 좀 센 거라. 됐네.
어, 햇빛도 좀, 이게 없다, 이거.
힘, 힘을, 힘을 바짝 줘가지고 딱 강 바짝바짝바짝 하네, 이제. <laughs>
어.
됐네.
이런 거 없어졌잖아, 이런 거 없어졌잖아.
어, 없어졌네. 맞네, 맞네. 하나 사야 되겠네.
어, 말해봐.
이거 쿠팡에, 쿠팡에 하면 되네.
가만히 있어.
오케이.
사진 찍었어. 나 찍었어.
어? 어, 아, 영상 찍었는데.
찍었어.
어, 누른 거.
아마 될 거야, 이거.
어, 어. 대충 해라. 내 지금 시간이 많지가 않다, 지금. <laughs>
숙달된 조교가 시골비인데. <laughs>
싹 지네.
이런 거 없어진다.
어, 누른 거 싹 지네.
자, 진다 봐봐.
어, 멋지네. 좋아, 좋아, 좋아. 아씨, 저거 하나 사야 되겠네.
자, 없, 없지요?
어, 어, 맞네, 맞네.
진다 아이가, 얘.
어, 쟤네. 좋아, 좋아. 됐어, 됐어.
저게 십 원 피스.
어, 아, 좋아. 시동 한번 걸어보자. 요, 요, 올라, 요, 올라와봐라. 지금 체크불이,
음.
요, 엔진 그린 이거, 이거.
음, 음.
이게 불이 시동 걸면 가야 되거든.
음. 후진등이 나갔네.
안 들어오네.
안 들어오네.
어, 아직 안 들어오네.
바로, 바로 들어오는가, 시동 걸면.
어, 시동 걸면 바로 들어와. 들어왔다가 한 오 초, 육 초 딱 있으면 가.
아, 안, 안 들어오네.
어, 지금 안 들어오네. 그 한 몇 탕 더 뛰어봐야 되겠네.
음.
이거 후진등 저거 뭐냐 하면은 헤드, 헤드에 그 빠꾸 캐면은 이제 삑삑삑 벨 울리는 거 아니잖아. 그게 고장이라. 그러고, 어, 어, 어.
아, 벨이 고장이, 벨이. 등은 들어오는데.
그러고 저 차폭등 고장입니다. 저거는 앞에 라이트 그 스몰더 그거 하는 게 또 저기 들어와.
음. 아, 엘이디, 엘이디.
그게 이게 두 개는 항상 들어와.
예.
그리고 어, 지금 아직 안 들어오네.
어휴, 이제 안 들어오네.
일단 어, 내 지금 시간이 급해서 가야 되겠다.
이제 갑시다.
어. 커피도 한잔 못하고, 아이고, 어, 내 시간 때문에. 하여튼 다음에 보자. 어. 자, 목동아. 자, 이제 어느 좀 쉬자. 가자. 시간이 없다. 자, 네 시 오십오 분 돼가네요. 자, 서부도 국제여객터미널 역장에서 칠십팔 킬로미터, 여섯 시 팔 분 도착 예정. 자, 출발. 포항 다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포항 저는 저 포항 지역 연합회 그게 탄탄하게 잘 돼 있어 가지고 좋더라고요. 이야기 들으니까 항상 콤바인 싣고 차 관리를 얼마나 깨끗하게 하는지, 구리스를 이런 식으로 시간 날 때 이럴 때 직접 구리스 치고 관리를 제일 잘 하더라고요.
차 닦는 것도 그냥 내보다 더하다. <laughs> 반짝반짝반짝. 휠 광택제 저거 하나 사야 되겠네. 아, 좋네. 싹 닦으니까 공부 있는 거 싹 지네요. 자, 경주 휴게소 뒤로 하고 달려봅니다. 자, 본선 진입하겠습니다.
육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보일러 호스를 그 동생이 저기 로기스 자가 있네. 그 재보니까 십 밀리미터네. 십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 제 동생은 저, 저 안에 호스를 재갖고 사 밀리미터라고 잘못 쟀는데 다시 한번 재보니까 호스를 재, <laughs> 호스를 재니까 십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 반도, 그 집게 반도 프라이가 딱 집어가지고 딱 쪼는 거, 그거 갖고 쿠팡에 그거 팔더라고. 그거 사가지고 쪼면 되겠네. 저어서 호스가 너무 그 반도 저거 집게 반, 저 프라이가 찝는 반도로 해놔갖고 저기 호스가 빠지더라고, 땡기니까. 그래서 저어서 혹시 에어가 빨리 들어가서 안 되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이백 미터 앞에 시적 지점
내가 볼 때. 저기 원래 새 차 나올 때 저리 돼 있던 건데 계속 잘 됐는데 갑자기 저것 때문에 안 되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시속 백 킬로미터 구간 시적 지점입니다.
그래도 일단은 쉽게 빠지면 안 되니까 집게 반도를 사가지고 한번 쪼고, 저거 보일러는 이제 오늘 저녁에 한번 테스트 해보고 안 되면은 보일러 전문집에 가서 수리를 받아야 되겠습니다. 자, 쭉 달리겠습니다. 부산 톨게이트로 진출해 가지고 도시고속도로 타고 사부도 국제여객터미널 야적장으로 가겠습니다. 야적장 가서 하차하고, 어, 허치선 신간만에 가가지고, 어, 수입 상차해가지고 이천 물류창고 오후 두 시 반착으로, 내일 오후 두 시 반착으로 올라와야 됩니다. 자, 쭉 달려서 부산 톨게이트 왔습니다. 부산 톨게이트 전체 하이패스 진출. 자, 현재 시간은 다섯 시 삼십이 분 됐네요.
삼백 미터 구서 아이씨 가 재정지입니다.
자, 이십삼 킬로미터 남았고요. 여섯 시 십칠 분 도착 예정입니다. 자, 구서 아이씨 앞인데요.
속도
퇴근 시간하고 맞물려 가지고 여기서부터 차가 밀리네요. 동네 쪽으로 가는 차들은 여기서 밀렸고, 도시고속도로도 여기 커브 돌아가면은 밀리지 않겠나 싶습니다.
고속도로 창고로
오, 쭉 커브 돌아가지고 잘 달리는데요.
부산은 벚꽃이 활짝 피었네요. 자, 석대 분기점까지 일 차선 타고 쭉 달리겠습니다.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시작 지점.
어차피 석대 분기점에서 좌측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차선 변경하기 힘들어요. 와, 개나리 꽃하고 이쁘게 피네요. 좋습니다.
육백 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
봄은 이래서 좋습니다. 저 벚꽃 쫙 피죠. 아직 완전히 활짝 피지는 않았군요. 와, 이 정도면 양호한데. 많이 밀대는 여기서 막 밀리가 있는데. 오, 좋아요, 좋아요.
터널 진입.
좋습니다. 여기 또 오륜터널 가기 전에 또 여기가 또 조경이 참 멋있어요. 영상 담기가. 여기. 아, 목련꽃은, 목련꽃은 졌네. 목련꽃은 벌써 졌네. 여기 좋죠. 목련꽃 많이 져버렸네. 자, 터널 안에서부터 차가 밀리네요. 오륜 터널입니다.
구 점 이 킬로미터까지
자, 터널 빠져나왔는데요. 밀려가지고 쭉 따라갑니다. 팔 점 칠 킬로미터 가는데 이십삼 분 걸린다네요. 야, 여기는 양쪽으로 벚꽃이 쫙 피어가지고 멋집니다. 원동 아이씨 앞에 다와갑니다. 대연 터널 앞에 왔습니다. 벚꽃 멋지죠? 드디어 문현동 입성했습니다. 여기는 육십 킬로미터 단속 카메라 지역입니다. 그 커버가 돼가지고. 자, 신호 바뀌었다. 부산항 하늘광장 앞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자, 사부도 국제여객터미널 이제 본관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백사십 미터 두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자, 게이트 진입해가지고 하차하고 나오겠습니다. 하차하고 허치슨 신간만에 가서 수입 상차하겠습니다. 배가 이제 들어오네. 까멜리아.
오늘 이거 싣고 갈 차, 갈 배. <laughs> 장비 아저씨는 지금 약간의 타임을 가지고 쉬고 있는가 봐요. 기다리면 나올, 나올 겁니다. 이게 짐은 가벼워요. 박스를 팔레트로 안 싣고 그냥 그 낱개로 그냥 던져가지고 잔잔한 거 요만한 거 막 요만한 것도 있고 막 짐은 가볍더라고요. 배 밧줄 던지는 소리가 뻥 나네. 배 붙는 거 한번 볼까요? 쫙 붙네. 까멜리아. 줄, 줄 던져가지고 이제 요 아저씨들이 줄 딱 걸죠. 접안합니다. 까멜리아. 가까이서 보니까 막 웅장하네. 좋아요, 좋아요. 자, 복덩이 인증샷도 한번 찍어야죠. 날 밝을 때. 복덩아, 아이고, 여기까지 온다고 고생했다. 또 허치슨 간만 가갖고 수입 싣고 이천 물류창고 내일 오후 두 시 착으로 천천히 올라가자. 고생했어, 고생했어. 이러네요. 이쪽에 반대편에서 내리는가 봐요. 하차 완료. 자, 허치슨 신관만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오, 청북, 청북 시간짐 실는 차들. 하하하. 청북에 밤 한 시착 시간짐 실는 차들 배에서 바로 받아 실는. 저도 한 번씩 가끔씩 얻어 실는데 요즘 저 짐이 안 오더라고요. 물량이 많이 없으니까 자기 사무실 차들 싣기도 바쁜가 봐요. 게이트 진출합니다. 자, 현재 시간은 여섯 시 삼십 분이네요. 비엠더블유 신형 뒤에 깔끔하게 멋지네. 칠사공. 비엠더블유 칠사공.
자, 들어가서 상차하고 나오겠습니다. 일 비 삼십 번에 위치 왔습니다. 장비는 지금 저 밑에 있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네요. 자, 현재 시간은 여섯 시 사십오 분 됐네요. 자, 싣고 나가겠습니다. 자, 상차하고 한쪽에 나왔는데요. 콘 잠그고 출발합시다. 현재 시간은 일곱 시 오 분 됐네요. 컨테이너는 대충 깨끗하네요. 실 잘 찾았고요. 자, 콘 네 개 다 잠갔습니다. 복덩이 인증샷 한번 찍고, 어, 스몰등 파란 눈빛 좋아요. 자, 복덩아 천천히 올라가자. 이제 저 근처 휴게소 가가지고 푹 자고 내일 거기서 아침 먹고 그래 천천히 출발해 올라가자. 내려온다고 고생했는데. 서치선 신관만 게이트 진출합니다. 자, 제 가는 코스대로
다시 탑승합니다.
도시 고속도로 올려가지고 구서 아이씨로 해가지고 부산 톨게이트로 타고 쭉 올라가다가 영천 분기점에서 상주 영천 타고 쭉 올라가다가 낙동 분기점에서 중부 내륙 타고 양평 방면으로 가다가 서여주 아이씨에서 진출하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건천 휴게소까지 목적지로 두고 가겠습니다. 자, 도시고속도로 대연램프 올라탔습니다. 도시고속도로 본선 진입합니다. 자, 부산 톨게이트 왔습니다. 자, 부산 톨게이트 화물 하이패스 진입합니다. 진입. 현재 시간은 일곱 시 오십사 분이네요. 자, 건천 휴게소까지 쭉 달리겠습니다. 건천 휴게소 가서 푹 쉬도록 하겠습니다. 네, 쭉 달려서 건천 휴게소 왔습니다. 아씨, 비가 살짝 내리네.
휴게소입니다.
아이씨, 언양 휴게소에는 비가 안 왔는데 여기 비 왔는 줄 알았으면 언양 휴게소에서 자고 왔어야 되는데. 아, 여기 복등이 건천 휴게소 자면 여기 복등이 자리입니다. <laughs> 대시. 아씨, 휠 베리핀 거 아이가? 아이고, 그렇게 많이 튀진 않았네. 그래도 씨, 뒤에는 뒤에도 좀 튀네. 아이씨. 언양 휴게소에서 잘걸, 씨. <laughs> 또 걸레질하게 만드네. 비가 조금 내리고 있어요. 자, 복등이 이렇게 건천휴게소 안전하게 대고 이제 푹 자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뵈야 되겠네요. 저는 여기 자고 내일 여기서 어, 아침 먹고 그래 출발해 가지고 이천 물류창고 저 오후 두 시 반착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하하하.